유영재는 선우은숙의 30억 원을 가지고 전처에게 한 아파트를 사줬다. 선우은숙 나한테 왜 이래 아직도 그녀 사랑해 소리쳤다. 유영재는 선우은숙과 결혼한 건 돈 때문. 다음과 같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선우은숙과 사세 연하남이 영재의 아나운서가 지난달에 결혼했습니다. 음악. 과거 선우은숙이 결혼 생활에 많은 상처를 입어 다시 결혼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선우은숙이 영화 부부는 1981년 결혼해 2007년 이혼한 이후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은 유명한 부부였습니다. 이번에 선우은숙은 내 살려나 아나운서 유영재와 재혼을 결정했습니다. 소식을 접한 모두는 그녀를 매우 기뻐했지만 2개월 만에 재혼한 그녀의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유영재가 선우은숙과 결혼한 것도 부와 이용당할 우려 때문이 아니냐 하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유영재에 대한 충격적인 루머도 접했습니다. 특히 선우은숙은 재혼한 지 일주일여 만에 남편이 한 아파트를 살기 위해 전철에게 30억 원을 몰래 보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선우은숙은 유영재가 그렇게 많은 돈을 가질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돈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녀는 유영재에게 내 돈을 왜 받아 전처에게 주려고 하는 거야, 개년이야 아니면 돈 때문에 나랑 결혼하는 거야 라고 계속 물었습니다. 심지어 선우은숙도 설명 못하면 이혼하자고 큰 소리로 질책했습니다. 유영재는 전처가 나를 찾아와 도움을 청했습니다. 파산해서 살 집이 없습니다. 그래서 돈을 빌려 그를 주려고 했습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영재는 전처와 아이들이 길거리에 나가는 것을 보고 싶지 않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돈이 별로 없어서 사놓은 손을 기지기로 했습니다.